안녕하세요. 황금거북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힘들고 어려웠던 일이 있었다면 조금만 참고 기다리는 게 좋습니다. 지금은 안 좋았던 기운이 긍정적인 흐름으로 전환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불안해 보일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큰 욕심을 갖지 않고 투자를 진행하면 원활하게 진행될 것이며 만족도도 높을 겁니다. 이런 페이스를 유지해 나가세요. 준비한 만큼 최선을 다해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세요. 애정운은 높은 기대와 집착보다는 현실적인 관점으로 자신에게 가까운 사람에게 집중해보세요. 과도한 기대는 실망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주변에 이미 호감을 가진 사람이 있다면 그 관계에 더 주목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행운의 색은 주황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복잡해 보이는 일들이 막상 닥치면 크게 문제가 되지 않고 오히려 당신에게 이로운 일들이 많은 날입니다. 이 상황을 해결하는 데 중요한 것은 당신의 마음가짐입니다. 금전운은 새로운 투자나 지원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현실에 안주하지 않았는지 되돌아보세요. 발전을 위해 새로운 도전이 필요하겠죠. 다양한 정보를 찾아 새로운 투자에 도전해보세요. 애정운은 미웠던 사람에게 점점 호감이 생기는 것은 참 신기한 일이죠. 아마도 그 사람을 다른 시각에서 보게 되면서 그동안 놓쳤던 면들을 발견한 게 아닐까 해요. 행운의 색은 카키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하루는 평범하지만 약간의 충돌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반적으로는 문제없이 진행될 것이나 자신의 의견과 다른 사람의 의견이 충돌할 수 있고 사소한 언쟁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금전운은 투자와 일에 호재가 많이 따르고 있어 성장의 기회가 있습니다. 탐욕보다는 꾸준한 노력이 중요하며 과도한 욕심은 부정적인 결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조금 더 노력을 기울이면 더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연애운이 다소 이상한 기류를 띠고 있을 수 있는 날입니다. 이런 상황에 미리 주의를 기울이면 문제없이 넘어갈 수 있습니다. 작은 오해나 다툼이 발생할 수 있지만 근본적인 문제는 아니니 차분하게 대화해보세요. 행운의 색은 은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당신의 센스가 빛을 발하는 날입니다. 상황을 유연하게 대처하며 미묘한 순간을 넘나드는 능력이 돋보입니다. 융통성 없는 행동은 위기를 초래할 수 있으므로 상황을 적절히 파악하고 대처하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부모님과 지인들로부터 지원을 받을 수 있는 행운의 날이에요.
혼자서 일을 처리하면서 부담을 느낀다면 주변의 도움을 적극적으로 활용해보세요. 받은 도움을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니 잘 고려해보시길 바라요. 애정운은 인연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찾을 수 있어요. 오랜 친구나 우연히 마주치는 사람과 새로운 연인으로 발전할 수 있죠. 이런 뜻밖의 만남은 놀라운 동시에 즐거운 기회가 될 수 있어요. 행운의 색은 초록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힘든 일이 있다면 주변 사람들에게 속마음을 털어놓는 게 좋아요. 혼자 감당하기 힘든 스트레스는 무거울 수 있어요. 사람들과 대화하면서 위로를 받고 조언을 구하는 게 중요해요. 금전운은 장애물은 여전히 있고 수입도 많지 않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해결될 것입니다. 현재에는 바로 이익을 주지 않지만 넓은 시야를 가지면 유리한 상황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애정운은 가볍게 이벤트를 준비해보세요. 짧은 여행이나 당신의 일을 상대방과 함께 나누는 것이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큰 비용이 필요하지 않아도 상대방에게 당신의 애정을 느끼게 할 수 있어요. 행운의 색은 분홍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전날의 피로를 잊게 할 만한 좋은 소식이 기다리고 있어요. 가정 내에서는 작은 불화가 생길 수도 있지만 그런 상황도 금방 해결될 거예요. 금전운은 기대감이 높은 하루입니다. 특히 좋은 꿈을 꾼 경우 더욱 그럴 것입니다. 지금까지 두려워했던 일에 다시 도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정보를 충분히 검토한 후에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은 새로운 장소와 취미를 통해 사랑을 찾아보세요. 일상의 장소에서는 새로운 만남이 힘들 수 있으니 평소에 가고 싶었던 곳이나 모임에 참석해보세요. 운명의 만남이 기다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보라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기세가 상승 중이에요. 여러 도전을 할 수 있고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는 날이에요. 두뇌가 빠르게 회전하는데 시험이나 준비 중이던 일에서 놀라운 성과를 낼 수도 있어요. 금전운은 오늘은 금전운이 좋지 않은 것으로 보이네요. 특히 판단력이 떨어지므로 큰 투자나 매매는 피하는 게 좋겠어요. 기회는 항상 열려있으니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후일을 기다리세요. 애정운은 오늘은 새로운 장소에서 사랑이 새롭게 보이는 날입니다. 사랑도 변화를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화를 통해 사랑을 새롭게 만들어 나가세요. 늘 같은 모습으로 안주하지 말고 사랑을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하세요. 행운의 색은 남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그럭저럭 괜찮은 날이에요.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번갈아 들리지만 전반적으로는 이해할 만한 결과가 나올 거예요. 나쁜 소식에 너무 심드렁할 필요 없어요. 뒤이어 좋은 소식이 올 거니까요. 금전운은 기대치 않았던 곳에서 수익이 생긴다면 발전을 위한 밑거름이 될 거예요. 더 좋은 조건에서 일하게 되어 수익이 더욱 증가할 거예요. 예상치 못한 이익으로 기분이 좋아질 거예요. 애정운은 상대가 싫어하는 행동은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 행동하면 미래의 행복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가벼운 스킨십으로만 만족하도록 하세요. 행운의 색은 하늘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당신의 능력이 돋보이는 날입니다. 주변에서 좋은 운이 찾아오며 사람들이 당신의 의견을 존중하게 될 것입니다. 노력의 결과가 눈에 띄게 나타나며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될 실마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수입 자체의 이상은 없지만 과도한 지출로 적자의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날이에요. 감정에 휩싸이지 말고 신중하게 행동하세요. 금전에 대한 기대를 낮추고 감정을 조절하는 게 중요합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상대방에게 세심하고 세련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노력과 섬세함은 상대방에게 신뢰와 안정감을 줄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노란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당신의 노력이 결실을 맺는 특별한 날입니다. 자신만의 노력뿐만 아니라 팀원들과의 협업에서도 빛을 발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과의 조화와 협력이 당신의 성과를 더욱 빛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금전운은 금전운이 특별히 좋지 않은 날 같아요. 소비할 때는 계획과 절제가 필요할 것 같아요. 충동 구매로 인해 손해를 볼 수도 있으니 조심하세요. 지갑이 텅 비어도 아무것도 쓰지 않았다고 느낄 수 있어서 안타까울 거예요. 애정운은 이전보다 더 가까워진 느낌을 받고 신뢰감을 형성할 수 있는 시기이니 이러한 기회를 놓치지 말고 서로의 주변 사람들과 관계를 발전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황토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움직임과 노력이 큰 성과를 가져다 줄 것 같아요. 새로운 환경이나 사람들과의 만남에서 이익을 얻을 수 있고 자신의 노력에 대한 인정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금전운은 새로운 투자나 도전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지금까지의 안주한 태도를 돌아보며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보세요. 주변의 정보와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적절한 투자를 선택하세요. 애정운은 오늘은 그 어느 때보다도 자신의 반쪽을 만나게 될 수 있는 특별한 날입니다. 사랑운이 높아진 이 순간을 놓치지 말고 기회를 잘 활용하세요. 이 순간을 위해 평생을 기다려온 만큼 만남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갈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일상 속에서 대부분이 원만하게 진행되지만 가족 간의 작은 갈등에 주의해야 합니다. 가족과의 관계는 소중하니 어렵지 않게 갈등을 유발할 수 있는 행동을 자제해야 합니다. 금전운은 예상치 못한 수익이 생기면서 당신의 기분이 상쾌해지는 하루입니다. 이런 기회를 잘 활용하면 더 큰 성과를 이뤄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너무 성급하게 행동하기보다는 신중하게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사랑이 당신을 지켜주는 특별한 날입니다. 사랑은 당신에게 기운을 북돋워주고 더욱 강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사랑의 기쁨이 당신의 하루를 빛나게 할 것입니다. 사랑을 만끽해보세요. 행운의 색은 하얀색입니다. 부적의 기운 가져가세요. 댓글에 황금거북 적고 소원을 빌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인생을 분석해드립니다. 나만을 위한 60페이지 분량의 사주 전자책을 제작해드립니다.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나의 운명을 해석하고 인생의 방향을 제시해드려요. 오직 나만을 위한 맞춤형 사주를 통해 삶의 힌트를 찾아보세요. 프로필 링크를 통해 나만의 사주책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